국직합동부대 장성급 지휘관 총 126명 중에서 육군 출신이 96명으로 76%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96명 중에서 육사 출신이 86명으로 90%에 육박합니다. 그다음에 10년 동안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육사 출신들만 그 자리를 독식하고 있었던 부서도 있습니다. 국군정보사령관, 국방정보본부장, 드론작전사령관, 국군의무사령관, 국방시설본부장. 여기는 비육사나 공군이나 아니면 해군 지휘관은 못하는 곳입니까? 국방개혁법 30조에 국직 합동부대 지휘관의 육해공군 비율을 3대 1대 1의 비율로 순환보직한다라고 하는 원칙과 그리고 동일 군 장교를 3회 연속 보임 금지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군에서 육군이나 육사 출신도 매우 중요한 우리 군의 자산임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균형 배치라고 하는 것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대로 법률을 지켜가면서 3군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문민 국군의 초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방부와 합참의장, 각군 총장에게 군 균형 인사에 대해서 수립을 하라고 그런 지시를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저희들도 가급적 국직부대가 3대 1대 1을 맞추려고 하고 앞으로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